자, 일단 엄근진 헤드입니다. 무언가 엄청난 포스를 보여주는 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레줄리입니다. 네? 레줄리라고요? 우별보니님 아닌가요? 네, 저는 우별보니이자 파스타가 맞고요. 앞으로는 레줄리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가져온 제품은 무엇이냐? 오늘 좀 더 특이할지 모르는 제품을 가져왔는데요. 바로 죠죠의 기묘한 모험 메디코스 초상가동 디오입니다. 초상가동은 처음인지라 일단 인기캐인 디오를 구매했습니다. 자, 일단 박스부터 보자면 죠죠의 기묘한 모험이라는 시리즈의 피규어인 만큼 굉장히 기묘한 문양으로 박스가 꾸며져 있습니다. 옆면에는 피규어의 전신샷이 그려져 있습니다. 박스의 뒷면은 이렇게 피규어의 정보와 구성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럼 바로 언박싱을 해봅시다. 뭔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 보입니다. 네. 오, 본체 좋은데요? 처음에 딱 꺼냈을 때 명암도색이 너무 훌륭하게 잘 표현되어 있어서 좀 많이 놀랐습니다. 자, 그럼 일단 디테일부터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일단 꺼내면서 놀랐던 게 하나가 더 있는데, 이 헤드가 진짜 손톱 정도 크기임에도 굉장히 오밀조밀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옆면도 날카롭게 잘 조형이 되어 있네요. 머리카락도 디오 특유의 거친 스타일을 잘 표현해 주었습니다. 좋습니다. 목에 건 초커도 장신구 등의 작은 디테일까지 신경 쓴 모습이 보입니다. 헤드 뒷부분도 뒷머리를 포함해 머리끈의 접합선까지 디테일하게 살려주었네요. 자, 그럼 몸통은 어떤 디테일을 가지고 있을지 한번 바로 확인해 봅시다. 일단 이 셔츠 속 라테리, 라텍스 쫄쫄이의 유광 표현과 근육 표현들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기묘한 문양의 초록 하트 허리띠도 잘 표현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셔츠의 접합선 같은 사소한 것들까지 깔끔하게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좋네요. 신발과 바지 끝부분에 섬세한 무늬와 옷주름 디테일도 좋습니다. 도색도 물론 멋지게 되어 있고요. 팔 부분의 금팔찌와 옷주름 표현도 멋지게 재현되어 있습니다. 자, 디테일은 도색도 그렇고 옷의 주름을 표현한 것도 그렇고 압도적이었는데요. 하지만 액션 피규어로서 기능은 얼마나 할지 바로 가동을 확인해 봅시다.
그럼 오늘도 다리부터 확인하도록 하죠. 일단 굉장히 쭉쭉 잘 벌려집니다. 무릎 관절도 옆으로 조금씩 돌아가고요. 당연하지만 뒤로도 잘 돌아가고 발목 관절과 발가락 관절도 나름대로 잘 움직입니다. 허리 관절은 좌우 돌아가는 거랑 상체 부분이 앞옆으로 움직이는 정도네요. 팔 부분은 저 어깨뽕 때문에 살짝 올릴 때 걸립니다. 하지만 이럴 땐 저 어깨뽕의 각도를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팔목 관절은 이 정도입니다. 헤드 관절은 끄덕끄덕 잘 되고 고개 돌리기도 잘 됩니다. 헤드 가동은 매우 좋은 편이네요. 자, 이제부터 루즈들을 하나하나 살펴볼 건데요. 루즈 또한 액션 피규어의 재미 요소 중 하나죠. 그럼 일단 헤드 루즈들부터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기본 헤드 제외하고 헤드 루즈가 더 들어있는데, 자, 일단 엄근진 헤드입니다. 무언가 엄청난 포스를 보여주는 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쁘진 않으나 저는 기본 헤드가 조금 더 마음에 드네요. 자, 두 번째 헤드는 이빨을 드러내며 썩소를 짓는 헤드입니다. 기본 헤드는 이빨을 드러내지 않고 썩소를 짓고 있는데요. 이 헤드는 훤히 이빨을 드러내고 있고요. 이 헤드 좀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대부분의 피규어에 포함되어 있는 손 루즈들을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뭐 특수한 장갑이나 장신구를 착용하지 않은 평범한 살구색 손 루즈들이기에 대부분은 손동작 말고 특출난 점은 없으나 이 식칼을 무더기로 들고 있는 이 손 루즈가 마음에 드네요. 뭐 그 외 디테일들도 네, 뭐 당연하지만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바디 관련 루즈들 제외도 기타 루즈들이 더 있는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식칼들입니다. 디오가 조타로와 싸울 때 사용했던 식칼 여섯 개입니다. 일단 굉장히 작지만 칼에 조그마한 무늬 포함 디테일하게 만들어져 있네요. 참고로 아까 보여드렸던 그 무더기로 칼을 들고 있던 손 파츠 속 식칼들과 동일한 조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루즈로 이렇게 디오가 조타로를 끝장내려 할 때 사용한 표지판이 들어있습니다. 일단 퀄이 딱 봐도 진짜, 예, 진짜 미쳤습니다. 예. 웨더링 도색부터 이런 철근 찌그러진 걸 표현한 섬세한 디테일들까지, 심지어 뒷부분 나사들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막대 부분도 찌그러진 듯한 부분을 섬세하게 표현했네요. 이런 끝부분 부서진 디테일도 좋고요. 그 외 구성품으로 평범한 스탠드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네, 뭐 그냥 관절 있는 평범한 투명 피규어 거치대입니다. 죠죠 시리즈 로고가 붙어있는 건 좋네요.
자, 일단 피규어 도색이 굉장히 예술입니다. 그 외 관절들도 가동이 꽤 좋았고요. 나쁘지 않았어요. 구성도 굉장히 알차서 가성비도 좋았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기 바라고요. 그럼 이만!